예, 금산별곡 금사입니다. 어, 어, 여기 어, 잔나비버섯으로 보이는 추정되는 버섯이 있어서 어, 어, 임도 바로 옆이고요. 나무가 쓰러져서 나, 나무가 쓰러져서 발생하는 어, 약용버섯인데 색이 너무 여기 자꾸 무슨 어떤 찐이 얼었다 녹았다 하는 찐이 있어서 어, 사실 구분이 잘 안됩니다. 예. 그렇게 큰 버섯은 아니지만 어, 귀한 약용버섯으로 생각되는 잔나비버섯 종류, 어, 상황버섯은 아니고요. 잔나비버섯 종류인데 어, 잘 자라고 있습니다. 더 자랄지 안 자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제가 여기는 봄, 봄에 산나물도 좀 채취하러 오는 곳이고 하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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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채취는 않고 그래도 한 뼘 정도, 한 뼘 정도 자란 잔나비 버섯이고, 여기도 지금 아랫부분에 발생되고 있습니다. 에, 검은 잔나비 버섯, 등, 검은 등 잔나비 버섯. 어, 이거는 좀 연구를 좀 해봐야겠네요. 예, 학습을. 연구가 아니라, 어, 어, 굉장히 큰 나무가 쓰러지면서, 어, 이게 무슨 나무일까요? 어, 에, 나무가, 어, 여기에도 났네. 에, 여기에도, 어, 팽나무 버섯도 났고, 어, 나무 약용버섯이, 어, 자라고 있습니다. 어, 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네. 어쨌든 나무에서 나는 약용버섯은, 어, 나무에서 저쪽에도 자라는 것 같긴 한데, 어, 나무에서 자라는 버섯은 여기도 났네요. 여기도 났고 이쪽으로도, 어, 발생이 되고 자라고 있습니다. 어, 벚나무 색감으로는 벚나무 종류로 보여집니다. 큰 벚나무로 보여지는데 정확한 수종은 모르겠고 뽕나무는 아닌 것 같고, 에, 뽕상이면 굉장히 귀하죠. 그래서 이쪽으로 한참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어, 팽이버섯, 야생 팽이버섯 비슷하게도 자라고 있고, 자라고 있는데 아직, 예, 더 자라기를 아직 어려서 채취할 정도는 아니고요. 좀 더 자라게 냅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 차로 이동하다가 천천히, 예, 산삼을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옆에서. 예, 그런 눈을 좀 가져야죠. 어, 물론 그 산삼을 보기 위해서 십 년 동안, 어, 어, 운-, 운전하면서 살짝살짝 옆을 봐오는 연습을 해온 거죠. 어, 약용버섯인데, 어, 검은 등 잔나비버섯, 잔나비버섯의 일종으로는 보여집니다. 어, 귀한 약용버섯일 수가 있습니다. 어, 누구한테는, 어, 필요한 사람한테 귀하죠. 약용이라는 거는 굉장히 큰 나무가 쓰러지면서 발생한, 어, 약용버섯. 예, 저는 필요한 산행이 있어서 가보겠습니다. 금산별곡 금산이었습니다.